효과적인 육아는 아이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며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효과적인 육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여기서는 다양한 접근법과 실천 방법을 소개합니다. 1. 아이의 발달 단계 이해하기. 발달 단계에 맞춘 양육. 영유아기 0-2세 신뢰 형성과 기본적인 욕구 충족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스킨십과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세요. 유아기 2-5세 자율성 발달과 사회성이 중요합니다. 자율성을 존중하고 또래와의 상호작용 기회를 제공하세요. 아동기 6-12세 자기주도성과 학습 능력 발달이 중요합니다. 학습 환경을 지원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호기심을 자극하세요. 청소년기 13-18세 정체성 형성과 자아 존중감 발달이 중요합니다. 개방적인 소통과 지지를 통해 자아 존중감을 높이세요. 2. 긍정적이고 일관된 양육 방식. 긍정적 강화. 칭찬과 보상. 아이가 바람직한 행동을 했을 때 칭찬과 보상을 통해 긍정적인 강화 효과를 줍니다. 잘못된 행동에 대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일관성 있게 대처하며 부드러운 태도로 설명하고 교정합니다. B. 일관성 유지. 규칙과 한계 설정. 명확하고 일관된 규칙을 설정하여 아이가 예측 가능하고 안전한 환경을 느끼게 합니다. 부모 간의 일관성. 부모가 같은 양육 원칙을 유지하여 혼란을 방지합니다. 3. 의사소통과 감정관리. 열린 의사소통. 적극적 경청. 아이의 말을 잘 들어주고 이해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공감과 이해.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통해 신뢰를 형성합니다. B. 감정관리. 감정 표현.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돕고 이를 통해 감정 조절 능력을 키웁니다. 스트레스 관리. 부모와 아이 모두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실천합니다. 4. 건강한 생활 습관 형성. 규칙적인 생활. 수면 습관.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켜 아이의 신체 발달과 정신 건강을 지원합니다. 식습관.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하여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게 합니다. B. 신체 활동. 운동과 놀이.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통해 아이의 체력과 사회성을 발달시킵니다. 5. 교육과 학습 지원. 학습 환경 조성. 적절한 학습 공간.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학습 공간을 마련합니다. 학습 도구 제공. 연령에 맞는 학습 도구와 자료를 제공하여 아이의 학습 의욕을 높입니다. B. 독서 습관. 독서 시간 마련. 정기적으로 독서 시간을 마련하여 독서 습관을 형성합니다. 다양한 책 제공. 아이의 흥미와 수준에 맞는 다양한 책을 제공하여 독서의 즐거움을 느끼게 합니다.
6. 사회성 발달 지원. 또래 관계 형성. 놀이 기회 제공. 또래와의 놀이를 통해 사회성을 발달시킵니다. 사회적 기술 교육. 기본적인 예의, 협력, 갈등 해결 방법 등을 가르칩니다. B. 가족과의 유대 강화. 가족활동. 정기적인 가족활동을 통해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가족 대화. 가족 간의 소통을 통해 이해와 지지를 높입니다. 7. 자기 주도성 및 책임감 교육. 자기 주도적 학습. 목표 설정. 아이와 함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자기 평가. 스스로 학습한 내용을 평가하고 피드백을 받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B. 책임감 부여. 가사 참여. 적절한 수준의 가사 일을 맡겨 책임감을 키웁니다. 결정권 부여. 작은 결정부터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여 자율성과 책임감을 동시에 기릅니다. 8. 전문가의 도움 활용. 상담 및 치료. 전문가 상담. 필요시 전문가의 상담과 조언을 받아 문제를 해결합니다. 치료 프로그램. 심리적, 정서적 어려움이 있을 경우 적절한 치료 프로그램을 활용합니다. 결론. 효과적인 육아는 아이의 발달 단계에 맞춘 접근, 일관된 양육 방식, 열린 의사소통, 건강한 생활 습관 형성, 교육과 학습 지원, 사회성 발달 지원, 자기주도성 및 책임감 교육, 전문가의 도움 활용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을 종합적으로 실천함으로써 아이의 전인적 발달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